뿌에가 무슨 말인데? 우와. 그러면 나도 으아. 알아 먹을 수가 없어. 응? 아, 애교를 피워도 알아먹을 수가 없어. 응? 하이톤을 해도 알아먹을 수가 없어. 귀여운 표정을 짓는다고 알아먹을 수가 없어요. 어떤 마음이에요? 응? 어? 주무세요. 지금 시간이 몇 시예요? 예? 엄마 무서워가지고 살 수가 있겠어? 이쁘다고 막 지르고 막, 막 화내고 막, 막 울고 막 나도 울어, 나도 울어. 엄마도 울 거야. 와! 맘마 먹자. 맘마 먹어요. 미안해요. 맘마 갖고 올게요.